배율 없어. 아까 여기 배율 있던 걸로 기억나는데.
난 DMR이 없, SR도 없어. 또 됐어.
까비. 야, 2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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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창.
아, SR 없네?
2창 앞에 박스.
확인했어. 해줘.
들어갔다. 2창 앞에.
확인해줘.
한 명 더. 한 명 더 2창 넘어가.
해줘. <laughs>
해줄 수가 없어. 2창 들어가.
아, 오케이.
거기서 뭐해?
어? 파밍 중이야.
오케이, 확인했어.
그래서 해달라는 거게, 해달라는 거에 그거였어.
응. 아, 절대 안 해주지. 무조건 기다리지.
어이가 없네.
어, 야, 잠깐.
형 혼자서도 못해?
2창 갈까? 아, 뭐, 혼자서 가능하긴 해.
혼자서 해야지. 어, 뭐야. 바깥에, 바깥에. 뭐야, 얘. 나이스. 와, 뭐야? 깜짝 놀랐네. 네 친구 어디 있냐?
뭐야.
네 친구 어디 있어? 딴 말해. 야, 네 친구 어디 있냐고.
사운드 안 들리.
얘는 왜 혼자 근데 온 거야?
그러게.
파케리야?
확인했어.
네 친구는 근데 어디 있을라나? 얘는 왜 혼자 와?
7시쯤에 존버하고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으악! 으악! 어머, 어머, 어머. 너 어디니? 삐무. 누가 봐도 삐무야, 이거.
이모?
어. 삐무밖에 답이 없어, 지금. 어. 어, 삐무. 왼쪽. 옥상.
뭐야, 옥상인데?
내가 본 애가 아닌 것 같은데, 삐무.
뭐야?
씨발, 7시.
<laughs>
이별년이.
아,
1층? 확인했어.
뭐야? 아, 씨발. 여기 반대편도 있어.
어디?
온다?
아, 확인했어.
겸비식.
고생했다. 술탄 던지겠다.
지금 온다. 둘이야?
아, 아, 아.
내가 막았어, 내가 막았어. 화염병으로 막, 아.
못한다, 얘네.
2, 1, 0.
반대편이야.
제발. 위, 옥상. 뒤에 조심, 뒤에 조심, 뒤에 조심.
기절.
어, 미안.
어?
온다. 아이고, 피.
아.
아, 왜 뚝배기 맞았지? 아, 잘했는데, 이거.
너무 아쉬워.
진짜 아쉽다, 이거. 이번 거. 진짜 아쉽다. 뒤만 넣었네. 두 번의 손길. 동료 두 번 소생.
에킬 어디 갔누?
내가 먹었누.
형이 기억 못하는 거 아니야?
응?
형이 기억 못하는 거 아니야?
그럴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지. 나는 기억력이 안 좋은.
음.
뭐지? 언제?
형 그럼 밤샌다고?
모르겠어. 약간 마크하면 졸려가지고 자러 가지 않을까? <laughs>
<laughs> 몇 시에 가게?
한 10시.